더쇼의 새로운 시작 축하합니다. 한국과 중국이 하나 되는 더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카라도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엠티비 더쇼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드립니다.
시작이다.
한국, 한국어, 중국, 중국어가 하나 되는 아, 더쇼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방탄소년단도 방탄소년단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谢谢谢谢谢谢，我爱你。
안녕하세요, 스피카 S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 뭘까요?
저 알아요. 응? 이제 더쇼가 중국과 한국에 한국과 중국에 동시 생방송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요? 우와, 축하드려요. 네, 새롭게 시작하는 더쇼 시즌 사가 곧 여러분을 찾아뵌다고 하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더쇼 시즌 사와 저희 스피카 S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티아라입니다. 네, 더쇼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드립니다. 네, 한국과 중국이 함께하는 더쇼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티아라도 사랑해주세요.
Beside you 베스티. 안녕하세요, 베스티입니다. 한국과 중국이 하나 되는 더쇼 많이 사랑해주시고 베스티도 지금까지 베스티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아! 네, 저희가 기쁜 소식을 들었죠? 크레용팝이 사랑하는 더쇼가 이제는 한국과 중국에서 동시에 생방송 된다고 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더쇼 시즌사에서 저희 크레용팝의 더 멋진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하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한국과 중국의 Kpop 팬 여러분, 크레용팝과 더쇼 시즌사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피엠입니다. 네, 여러분, 더쇼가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더쇼 시즌 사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희 투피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좋아요!
Let's go! 나도요!
Let's go!